와이오밍의 거의 오천 마리의 야생마가 가축 산업에 적응하기 위해 자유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급법원은 토지관리국의 동물 모으기 계획을 승인했지만 말 옹호론자들은 이 결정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와이오밍 체커보드 국립공원의 야생마 오천 마리에 가까운 말이 하급법원의 토지관리국 비엘엠의 계획에 따라 잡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요일에 와이오밍 지역 연방지방법원이 발행한 법원 명령은 비엘엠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부터 무리관리 구역을 없애고 야생마를 모으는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광범위한 재량권을 부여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야생마 옹호단체, 환경보호론자, 학자들의 연합은 제십 순회 항소법원에 항소 통지서를 제출하며 이번 사냥 행위가 연방 야생방목말과 당나귀에 관한 법률의 명백한 표현과 직접적으로 모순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야생마 보호협회 에이더블유에이치씨, 동물복지연구소 AWI, 서부 유역 프로젝트, 저자 채드 핸슨, 야생동물 사진작가 캐럴 워커, 키머리 커릴은 지난해 오월 비엘엠이 해당 지역의 야생마 개체수를 줄이기로 한 결정에 이의를 제기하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잘못된 결정을 그대로 둔다면 비엘엠은 연방에서 보호하는 야생마와 당나귀를 공공토지에서 근절할 새로운 방법을 얻게 될 것입니다. 어메리컨 와일드 호스 컨서베이션의 전무 이사인 수잔 로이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이 상급 법원에서 판결될 것으로 예상했고 우리는 이미 특수이익에 의한 근절 계획으로부터 붉은 사막의 야생마를 방어하는 데 두 번이나 승소한 제십 회 항소 법원으로 돌아갑니다. 비엘엠은 라크 스프링즈 그레이징 어소시에이션가 비엘엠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의 일환으로 작년에 말을 모으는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알에스지에이의 목장 회원은 매우 저렴한 세금 보조 방목 수수료로 공공토지에서 개인 가축을 방목할 수 있는 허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송은 비엘엠이 와이오밍 남부의 체커보드 지역에 있는 이백만 에이커가 넘는 땅에서 연방 보호 야생마를 제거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비엘엠은 알에스지에이와 합의 판결에 따라 법적 합의에 도달했고 해당 지역의 야생마 수를 줄이기 위해 관리 계획을 변경하기로 동의했습니다. 동물복지연구소의 말 프로그램 책임자인 조애나 그로스먼 박사는 의회는 천구백칠십일 년에 야생 방목말과 당나귀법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는데 바로 이 동물들이 미국의 풍경의 필수적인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방법원의 판결은 연방보호 말의 서식지로 지정된 공공토지에서 그들의 안정된 자리를 빼앗았습니다. 비엘엠은 이 사랑스러운 무리를 부양할 수 있다고 인정한 토지입니다. 이전에 스피시즈 유나이트 팟캐스트에서 미국 야생마 위기라는 제목의 에피소드에 출연했던 웨스턴 워터세즈 프로젝트의 에릭 멀번은 붉은 사막에서 야생마를 제거하기로 한 결정은 항상 축산업의 선호도에 따른 것이지 땅의 건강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야생마 캠페인 말 옹호자들의 소송은 토지 이용 계획에 대한 수정안을 승인한 비엘엠 결정 기록에 이의를 제기합니다. 이 수정안은 솔트 웰즈 크리크과 그레이트 디바이드 베이선 무리관리 구역 에이치엠에이를 무리구역으로 재분류하여 허가된 야생마 개체수를 영으로 설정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지역의 모든 야생마는 반올림됩니다. 어도비타운 에이치엠에이도 절반으로 줄어들어 야생마 개체수가 천삼백삼십팔 마리 이하로 감소하게 됩니다. 이는 비엘엠이 다른 토지 이용과 번영하는 자연생태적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지정한 숫자입니다. 십 년 넘게 우리는 붉은 사막의 상징적인 야생마를 위해 싸워왔습니다. 야생마 사진작가 키머리 커릴이 말했습니다. 포기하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래된 관행을 중단하는 것은 선택사항입니다. 우리는 야생마 계획 개정안이 야생마와 당나귀를 보호하는 연방법에 모순된다고 확신하며 기관의 책임을 묻기로 약속합니다.